잠깐만요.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혹시 화면 보이시나요?
스케치북 <laughs>
예, 화면 보이시면 여러분 보인다고 한번 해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시겠어요? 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항상, 어, 라이브를 진행하면서도 바로 이게 시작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한번 확인하고, 어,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몰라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도 혹시, 어, 저의 모습이 보이시면, 저와 박사님의 모습이 보이시면 댓글 좀 한번 달아주세요.
이게 이게 이따 다른 거 바뀔 수 있잖아. 금방 바꿔.
예, 어, 보이시네.
왜냐면 집어넣기만 할 수 있어.
예, 잠깐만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집어넣은 거야 밑에.
예, 오늘 하루, 아, 이제 됐네요.
밑에 이거 집어넣은 거야. 어, 없애보는 거야.
예, 잠깐만요, 박사님.
그리고 이제 몰딩까지도 없애보는 거야. 어?
예.
이거 이렇게 디자인하고 이렇게 한 거야.
<clears throat>
이, 이거 이게 스케치북
그래도 라이브를 항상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 가지고 <laughs> 예. 예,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라클 마케팅 민진홍 소장입니다. 오늘 잘 보내셨나요? 자, 지금부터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잘 부탁합니다.
이거 봐봐.
자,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이요, 일단은 먼저 좋아요부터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 스케치북
예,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 오늘 배운 내용이요, 어, 댓글에, 댓글을 통해서 아웃풋을 해주세요. 정말 중요하거든요. 인풋도 중요하지만 아웃풋도 중요합니다. 댓글창을요, 노트처럼 생각하시고 아웃풋을 해주시면요, 제가 전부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질문은요, 미리미리 해주세요. 예, 그러면 제가 박사님께, 어, 전달해 드릴게요. 자, 오늘도 박사님께 다양한 이야기 들어볼 건데요. 여러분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스케치 그래서
자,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메인 주제가요, 글 분석법이거든요.
이렇게 이건
간단하게 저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바르게 빨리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예, 글 분석법인데, 자, 우리 오 차원, 어, 전면교육 창시자이신 원동연 박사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저희가 나누려고, 나누려고 하는 이야기는요, 어, 책을 읽거나 어떤 정보를 우리가 처리할 때 가장 중요한 얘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가 글에서는 주제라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주제를 잘 아는 건가 모르는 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정보 처리 능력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어떤 사람이 뭘 이렇게 잘 헤매잖아요. 그럼 저 사람은 주제를 몰라. 또 어떤 때 주제 넘게 뭐 이런 얘기 쓰잖아요. 그만큼 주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글을 볼 때 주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국어 시험을 보면요. 이 글의 주제가 뭐냐 이런 다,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그걸 꼭 맞춰야 되는 문제거든요. 근데 그걸 많이 틀려요.
그래서 주제 찾기를 잘하기 위해서 혹시 여러분들 그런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국어 시험 문제에는 주제 찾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잘 안 찾아지니까 문제를 많이 풀고 그래서 답을 얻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다른 방법이 아닙니다. 왜냐, 공부를 해서 얻은 주제는 진정한 실력이 없, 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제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주제가 뭔가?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그 글에서 중요한 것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주제를 못 찾는 것입니다. 주제는 그 글에서 중요한 것인데 그걸 잘 살펴보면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글 쓴 상대방이 중요한 것을 찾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제가 이렇게 왜 말씀드릴까요? 사람들은요, 그 주제를 찾는 데 있어서 첫째 실수하는 게 뭐냐면 내, 내가 중요한 것도 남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요하다고 찾아봤는데 그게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이 남이 중요한 것이어야 되는데 내가 중요한 걸 찾아버리니까 주제가 틀린 거예요. 그게 이제 주제를 못 찾는 첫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글과 말의 비밀을 잘 몰라서 그래요. 글과 말이 정말 어떻게 되었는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주제를 못 찾는 것이에요. 그럼 글과 말의 비밀이 뭘까요? 와, 비밀이라 그러니까는 굉장해 보이는데 정말 굉장한 거예요. 자, 우리가 어, 글과 말을 할 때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그 안에는 내가 이야기하려는 핵심 내용이 있어요. 제가 얘기하려는 것이 이런 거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런데 그 핵심 내용은 많지가 않아요. 그게 글과 말의 첫 번째 비밀이에요. 글에는 내가 전하려는 핵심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많지 않다. 그게 첫 번째 비밀이에요. 두 번째 비밀은 뭐냐면요. 글과 말에서 우리가 핵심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할 때 그것만 이야기해서는 사람들이 알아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것을 잘 이해하게 만들려는 부차적인 내용, 또 보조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보조적인 내용이 훨씬 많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두 번째 비밀이에요. 그럼 글과 말의 비밀은 합쳐놓으면 이런 거군요. 글이 있는데 그 글 안에는 내가 꼭 전하려는 핵심 내용은 약간이 있고 나머지 대부분은 그걸 설명하는 부차적이고 보조적인 내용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이걸 쉽게 설명드릴게요.
제가 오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려는 핵심 내용이 있어요. 그것이 자연 보호라고 얘기해 보죠. 그럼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우리 인간들이 너무 자연 보호를 안 해서 환경이 많이 깨져서 이제는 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연 보호를 잘 합시다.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굉장히 짧죠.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건 글이 아니에요. 그건 구호죠. 이렇게 하자. 그거 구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글을 쓰는 사람은 없어요. 거기에 그 정도의 내용인데 이제 부차적이고 보조적인 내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옛날에는요, 우리가 환경이 참 좋아서 어디를 가거나 아름다운 꽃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기가 참 어렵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를 들면서 제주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제주도를 제가 한번 갔는데요. 그 제주도에는 유채꽃이라는 꽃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유채꽃이 정말 그, 어, 해변가에 정말 아름, 아름답게들 피어 있는데 정말 그걸 보면서 너무나 감동을 하게 되었고, 우리가 자연을 잘 지켜서, 어, 우리가 사는, 어, 모든 곳에 이런 유채꽃같이 아름다운 꽃들을 어디서나 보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게 다 끝나고 나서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오늘 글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어떤 사람, 네, 제가 대답할게요. 그러면서요. 와, 원 박사님은 그렇게 자연의 꽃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많으신 분인지 몰랐어요. 그리고 제주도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 제주도의 유채꽃, 제주도. 아, 원 박사님은 제주도를 얘기한 분이군요. 자, 그럼 제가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제가 제주도 얘기하려고 했나요? 저는 제주도는 하나의 예를 들어서 자연을 보호하자고 얘기했는데, 기껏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제주도 전문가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황당하기 이를 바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이 글과 말의 비밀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주제를 우리가 이렇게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글이 있을 때 많은 내용 중에 뭐를 찾아야 되냐, 되냐면요. 핵심적인 내용이 어디 있는가를 찾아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많은 다른 이야기들에 우리가 주제가 있는지 알고 그걸 찾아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글을 읽을 때 매우 중요한 것은 이 글에서 보조적인 내용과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있다는 걸 알고 그 적은 핵심 내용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야지 우리가 주제를 찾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핵심적인 내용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있겠죠. 거기서도요. 거기서 내가 중요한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남이 중요한 것에 우리가 중요한 내용을 찾아야지만 바로 정확한 주제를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주제를 잘 찾는 방법이에요. 근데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면, 와, 그렇군요. 여태까지 내가 주제를 찾을 때 내가 중요한 걸 찾고 내가 엉뚱한 것에 가서 찾았네요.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공부할게요. 너무나 좋은 내용을 알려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른 또 글을 줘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찾을 것 같으세요? 못 찾아요. 자기가 중요하다고 찾았는데 사실은 그것이 자기는 그런 생각을 가졌겠죠. 남이 중요한 걸 찾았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자기가 중요한 걸 찾아버리고 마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어, 주제 찾기가 뭐라는 개념은 잘 알았어요. 하지만 이것을 찾으려면 그것을 찾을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지 그걸 찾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주제가 뭔가를 알고 두 번째, 주제를 찾아낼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주제를 찾을 수 있는 역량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른 판단력을 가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래서 아, 이것이 보조적인 내용일까? 아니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 내용인가? 그건 어떻게 아세요? 그건 여러분들 머릿속에 판단을 통해서 결정짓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제 찾기를 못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국어 실력이 없거나 내가 글을 잘 볼 수 없어서 그렇구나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것은 내 안에는 본질적인 판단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판단력을 기르는 것이 이 글을 읽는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역량은 뭘까요? 결단력이에요. 자, 우리가 무엇을 판단하려고 그러면요, 판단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아, 이게 내 생각일까? 상대방의 생각일까? 이것을 생각을 하는데 그걸 언제까지 생각하겠어요? 끝까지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우리가 글을 어떻게 분석하겠어요? 그래서 적절한 선에서 그것을 결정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판단력과 결단력은 어, 사람들에 따라서 처음부터 뛰어나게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글을 잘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글을 잘 못 보는 사람들은 이 부분이 좀 약하, 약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 판단력과 결단력이 그냥, 어, 어떤 사람에게 특별히 주어진 거고 우리는 가질 수 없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길러주는 능력이 글 분석법이라는 것이죠. 저는 지난 한 이십오 년 동안에 여러 곳에, 여러 나라에서, 또 여러 학교에서, 또, 어, 초등학교 학생들부터 뭐 대학생들, 또 뭐 선생님들, 교수님들까지, 어, 우리가 이 교육을, 어, 우리가 통해서 정말 판단력과 결단력이 아주 높아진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 능력을 통해서 주제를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능력들도 갖게 됐어요. 그 핵심이 바로 밑줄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글을 읽어가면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밑줄을 치는데, 내가 중요한 곳에 밑줄을 치지 않고 상대방이 중요한 곳에 밑줄을 치면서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전부 내 생각대로만 가게 돼요. 하지만 우리 글 분석 훈련을 통해서 이런 훈련들을 계속 해나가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자기의 판단력과 결단력을 길러가면서 글의 주제를 바르게 찾을 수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제는 글을 읽을 때 뭐가 잘 안 되면, 아, 나는 책, 읽, 책, 책 읽는 능력이 없어. 난 책을 잘 못 보는가 봐. 독서 능력이 없어. 또, 아, 나는, 어, 국어 공부를 옛날에 못해서 그런가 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것은 연-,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이 모든 것들은 판단력과 결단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독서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바로 이 글 분석 능력이 향상됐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글을 아주 깊이 있게까지 파악할 수 있는 첫 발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사선치기를 통한 속해 독서법, 그리고 그렇게 얻은 그 독서의 내용들을 바르게, 어, 파악할 수 있는 이 글 분석 능력이 여기에 더해, 더해진다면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정보 처리 능력을 극대화하고 정말 여러분들이 이 빅데이터 시대의 주인공으로 여러분들이, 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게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자, 오늘도, 어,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예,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저희 칠십 문제가
혹시 여러분들 어, 질문 있으시면요, 질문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박사님, 제가 한 가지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 예전에는 텍스트를 책을 많이 읽었었거든요.
네.
사람들이요. 텍스트 시대에서 문자 시대라서.
네.
근데 요즘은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네.
삼십육
어떤 텍스트보다는 어떤 그런 영상 쪽으로 어, 많이 이렇게 시대가 흘렀는데 어, 지금 밑줄치기라든가 텍스트라든가 예, 예전에는 저는 마케팅 전문이기 때문에 어떤 블로그라든가 사람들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어, 블로그도 쓰고 어떤 글도 읽고 글도 쓰고 그런데 요즘은 영상 시대로 완전히 변했거든요.
내가 이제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는 공통
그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런데 이제 그 영상 시대냐, 이제 텍스트 시대냐가 왜 그런, 어, 그 변화가 오냐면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텍스트 언어만 있는 것이 아니죠. 텍스트 언어도 있고 그래픽 언어도 있어요. 그림 언어도 있고 그거보다 훨씬 높은 언어가 우리가 이제 함수와 언어, 수학적 언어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서로 각, 갖고 있는 언어들이 다 장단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 뭘 할 거냐면요. 제가 이미지 독서법에 대한 강의를 드릴 거예요. 바로 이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들어서 그 방법은 그때 알려드리겠지만요. 그래서 변화시켰을 때 어, 텍스트로 못 얻는 어, 또 새로운 언어들을 갖게 돼요. 그런데 이 그래픽으로, 이 이미지로 못 얻는 또 인포메 정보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텍스트로 얻어야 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래 시대는 지금 이제 소위 디지털이 어디로 넘어갔냐 하면, 아, 미안합니다. 이제는 애나, 아날로그가 디지털로 넘어갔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디지털이 굉장히 중요한 거 다 알고 있죠. 그죠? 그런데 디지털만 가진 사람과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다 가진 사람은 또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옛날식의 아날로그만 가진 사람도 문제가 있고요. 디지털만 가진 사람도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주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대로 넘어온 거에 대해서 아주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동영상이라든가 그런 것들 많이 활용해야 되는데 잘 보시란 말이에요. 근데 그 동영상 안에도 핵심이 들어가 있지 않은 동영상은요, 동영상이라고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동영상이 나왔지만 성공한 거는 바로 그 안에 글 분석 능력 같은 능력을 가지고 그 안에 핵심을 넣은 동영상이 성공하는 거지, 동영상이 성공하는 것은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의미는 두 언어 중에 이런 핵심 역량은 동시에 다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남 경남이
시간이 이렇게 또 순식간에 갔는데요. 여러분에게 몇 가지 공지사항을 드릴게요.
경남
어, 지금 음, 오 차원 영어교육, 오 차원 독서교육, 오 차원 리더십 교육, 이렇게 성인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 설명문 아래 어, 링크가 있으니까요. 아이돌 교육도 있어요. 오 차원 수학교육, 어, 또, 어, 유아교육도 있어요. 오 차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설명, 이 영상의 설명문 아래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시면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박사님, 음, 다음 주는요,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미지 독서법인데, 어, 박사님께 약간 그 우리가 접하는 수많은 정보를 깊이 있게 보기 위한 문단별로 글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아,
이렇게 써주셨거든요.
네.
어, 이미지 독서법 중요하죠.
네.
예.
어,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이제 미래 시대에 이 정보는 어, 세 가지 언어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여태까지 사용한 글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많이 사용되는 뭐 유튜브나 그런 것들을 통해 온 그 그림을 통한 그런 영상들이 있고요. 하지만 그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어, 그 수학적 언어, 함수적인 어떤 그 언어들이 있는데요. 그 세 가지를 자유롭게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이제 글에 대한 언어를 이렇게 썼고요. 다음 주에는 어, 그래픽 언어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한번 그 그래픽 언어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런데 그 구성의 핵심이 문단이라는 것들이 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문단하면 여러분들, 어, 옛날에 국어 시험 봤던 문, 게 머릿속에 들어오잖아요. 국어 시험 봤을 때 주제를 찾아라. 이게 몇 문단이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때 우리가 제대로 그걸 익혔다 그러면 그것이 지금 다 활용되고 있는데, 우리 옛날에는 그 시험 보는 도구인지 알고 그거에 대한 개념을 알지 못했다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제가 문단의 개념을 좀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만들더라도 요런 장면이 나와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그 장면에는 이 이미지가 나와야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겠구나. 그런 원리를 제가 한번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다음 주도 기대가 되네요, 박사님. 자, 여러분들 오늘도 늦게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어, 한 주 또 열심히 우리 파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합시다. 박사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네.